안녕.
안녕하세요.
맞아, 우리 뭐, 빨간색.
아, 비가 오는 날 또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그러게. 안녕하세요. 요상한TV 요상입니다. 오늘은 재리마이즈님과의 두 번째 콜라보 영상을 준비했어요. 긴 머리를 싹둑 자르신 재리마이즈님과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하기 안 하셨다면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요상한TV.
이건 뭐 도저히 손을 댈 수 없는 지경의 머리라고 볼 수 있지만 요상은 도전한다. 그 결과는 점점점.
내 머리가 비껴요, 손으로. <laughs> 신기해. 와, 확실히 전문가의 손은 다른 것 같습니다. 머리가 그게 달라. 그니까 머리가 이게 달라. 빗으로 머리 감고 올게요. <laughs> 네, 제가 지금 머리를 감고 왔거든요. 한 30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재림씨는 머릿결이 워낙 가늘고 약하기 때문에 탈색을 한 번만 해도 남들 탈색 3번 이상 한 것처럼 머리가 상하기 때문에 탈색약으로 인한 손상을 최대한 줄여주기 위해 탈색약에 PPT도 섞어주고 중간중간 클리닉을 함께 해주었어요. 염색이나 탈색 관련 영상을 올리면 많이 달리는 댓글 중 하나가 탈색약 어디 거 쓰냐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브랜드의 탈색약들을 써왔는데 요즘 제가 많이 쓰는 탈색약은 마카리조 요거랍니다. 탈색을 하면 머리가 안 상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마카리조 탈색약 이거는 그 손상도가 좀 적은 것 같고 탈색 역시 고르게 잘 빠진다는 느낌이라 요즘 많이 쓰고 있답니다. 두피에 안 닿게 탈색약을 바른 후 뿌리 부분이 밝아진 걸 확인한 후에 나머지 부분을 연결해서 발라주었어요. 탈색은 마카리조 탈색약에 6% 산화제를 1대3으로 섞은 후 PPT를 소량 넣어주었고요. 시간은 뿌리 부분을 바른 뒤 15분 뒤에 전체 연결을 시켜주어서 5분을 더 보았습니다. 보고 보여주네?
네. 우와, 엄청 커졌는데요?
<laughs> 깜짝 놀랐지.
헐, 우와, 우와, 헐. 아니, 이거 그때 이만했는데요?
너. 이 컸던 거 아니?
우와.
똑같은데.
탈색을 하게 되면 머리카락이 흐물흐물해지고 힘이 없어지는 느낌이죠. 쉽게 설명해서 모발이 뼈대를 잃고 힘이 약해지는 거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PPT를 뿌려주면 머리카락의 단단함을 조금이나마 채워줄 수 있어요. 탈색을 하기 전에 처음의 계획은 이번에 밝고 연한 핑크 계열의 염색을 하고 1, 2주 뒤에 코팅 계열 염색으로 핫한 핑크로 다시 한번 하려고 했었는데요. 탈색을 빼보니 예전에 카키 계열의 코팅으로 염색한 부분이 남아있는 걸 발견했어요.
이거 진짜 혼자 하기 너무 힘들다.
코팅으로 염색한 색깔은 탈색으로 색이 잘 안 빠진다는 걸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탈색은 머리카락 안에 들어가 있는 염색약 색소를 파괴해서 빼내는 거지만 코팅은 머리카락 겉면에 물을 들이는 거라 코팅으로 염색한 색깔은 코팅 전용 리무버로 색을 빼주는 게 좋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추후에 좀 더 자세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암튼 예전에 카키로 코팅한 부분을 발견하여 염색으로는 핑크색이 고르게 나오지 않을 거라 판단해서 이번에는 보색 염색을 해서 탈색으로 인한 노란기만 잡아주고 1, 2주 뒤에 코팅으로 핑크 염색을 하기로 했어요. 보색 염색이 끝이 나고 단발머리 커트 마무리를 해주었는데요. 아참, 보색 염색에 사용한 레시피는 11레벨의 보라색 염색약과 3% 산화제를 1대1로 믹스하여 발라주었어요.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밝은 게 잘 어울려. 다행히 단발머리도 선택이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어울려요. 그래도 했으니까 다음번에는 이제 여기다 밑작업 해놨으니까 핑크 컬러 트리트먼트 같은 걸로 해서 색깔 염색하는 걸로 다음에 약속 잡아서 한번 해요.
알겠습니다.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여기도 인사하세요. 안녕. 안녕.
<laughs> 머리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건 진작 단발을 할 걸. 머리가 엄청 가볍고 아까 그 탈색하고 그 노란 기는 찾아볼 수도 없고 너무너무 예뻐요.
재림님과의 두 번째 콜라보 영상 잘 보셨나요? 조만간 재림님하고 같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컬러 트리트먼트를 구매해다가 염색을 해서 색깔 비교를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만약에 궁금하신 브랜드의 컬러 트리트먼트 종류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